안녕하세요. 우리카드 레프트 최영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세터 이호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리베로 이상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세터 하승우입니다. 아니야. 최영규.
네.
네.
다 왜 이렇게 길게 적어?
이거, 이거 좀 몇 개 볼게요. 애기 나오는데 뻘짓하지 말고 배구 열심히 해라. 최영규.
맞습니다.
오호. 아, 나는 모르겠는데.
어떻게 알았냐?
아, 요거, 요거 잘 모르겠다. 아, 딸 낳은 거 축하하고 끝까지 잘하자. 이상욱.
나 아닌데.
너.
저 맞아요.
나머지 이호건.
다 맞췄네?
어.
뭔데 호건이 뭐라 했는데?
아, 이호건. 올해 세터가 중요하니까 우승하고 불안하게 하지 말자.
아,
아,
아, 가볍다 가벼워.
아, 이게 글씨체가
어, 내가 그것 때문에 알았어.
글씨체가 이씨, 왼손으로 쓸 거야.
나도 다 맞출 것 같은데? 잘하고 있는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된 만큼 책임감 좀 가져라. 이호건.
레몬 안 먹겠는데?
동건이 스벅 데려와라. 최영규.
나 아닌데?
너 왔잖아.
나야.
너야?
어.
너 스벅 온 적 없잖아.
나 그때 갔어.
너 안 왔잖아. 아, 솔직히 말해봐. 너, 너 아니잖아.
아, 너 왔다니까?
아들 태어난 거 축하하고 올 시즌 화이팅하자. 이거 글, 글씨가 완전 넌데 이거?
그게 난데?
아니야.
너 글씨 완전 못 써. <laughs> 그지? 오케이. 다 맞췄어요, 저도. 네.
아씨, 뭐야, 너무
네.
레몬 치워주시면 될 것 같아.
아, 나 못 맞출 것 같은데?
호건아, 머리 스타일이 검정 호랑이 블랙팬서 같다. 좋은 일만 가득하자. 하승우.
<laughs> 아니야.
맞아.
아니야.
아, 이게 글씨체 아닌데?
왜 빨리 먹어. 아, 진짜 아니야.
난데?
지금 물어야 돼요?
세게 물어야 돼. 호건이가 처음에 염색을 밝은 색으로 했었는데 요즘에 막 뒷머리도 기르고 막 검정색으로 갑자기 염색하고 오길래 그렇게 생각해서 지었어.
음,
먹어. 마, 나 다 먹어.
음, 음, 음. 아우 씨.
잘 먹는데? 아, 또 틀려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제발 정신 좀 차리자, 호건아. 아, 이 덕담 아닙니까?
덕담이잖아.
이건 하승우. 어우.
맞아.
맞아?
결혼해라.
아, 최영규도 한번 틀려야 되는데.
아,
아, 이거 애들이 글씨체가 더 비슷하냐? 올해는 서브를 조금 더 잘 치고 범실 좀 줄이자. 이거 이호건. 현규야, 올해는 장가 가자. 이거 상욱이.
먹어 빨리. <laughs>
내가 틀린다 했지?
아, 글씨체가 둘이 똑같냐? 현규야, 자주 우리 집에서 좋은 말 하는데 이번 하, 이번에는 잘하고 아프지 말자.
아니, 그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상욱. 현규야, 올해는 장가 가자. 하승우.
아, 초록 색깔 먹어봐, 초록 색깔.
이거 아니, 이거 몰라.
아,
먹었어?
너, 너가 쓴 거 틀린 거야.
어, 그거 먹었어?
응.
그 저희 구십오 년생들 결혼하고 이제 아기 낳고 있는데 형규 혼자 결혼을 못 해가지고요. 올해는 꼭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결혼해라.
올 한 해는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
내년은 그럼?
내년엔 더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
내년 멀었잖아.
내후년은?
어, 저희가 자, 작년에는 좀 많이 부진하다가 이번 해에 오면서 다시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고 하고 있는데 팬분들, 팬분들도 이번 해에 좋은 기운을 많이 받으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제 팬분들 모두 전부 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새해, 새해인 만큼 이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